영치금이란 죄를 지어 교도소나 구치소에 수감된 재소자가 교도소에 임시로 맡겨두는 돈을 말합니다. 수감자가 체포 당시 갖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가족이나 지인들이 재소자에게 넣어준 돈인데 재소자가 일하면서 받는 돈인 작업장려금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입소하면 영치금 계좌를 만들어주는데 영치금 최대 한도는 삼백만 원이며 식품류는 일일 이만 원으로 제한되고 개수가 제한된 상품도 있지만 의류, 침구, 약품, 일상용품, 도서 등은 사용 한도액에서 제외됩니다. 과거에는 교도소나 유치장에 갇혀있는 사람에게 접견자가 사비로 구입해서 들여오는 음식을 사식이라고 했지만 반입 과정에서 술, 담배, 흉기 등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 금지되었고 지금은 교도소에 판매하는 물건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모 교도소의 이천이십삼 년 영치금 사용물품 목록을 보면 참치 소시지, 믹스커피 등 나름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고 과일은 수시로 사 먹을 수 있다는 것이 눈에 띕니다. 때로는 훈제닭갈비 등 특식도 종종 나온다 합니다. 나름 괜찮죠. 교도소 은어로 영치금이 많아서 여유로운 사람을 범털, 없는 사람을 개털이라 부르는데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 영치금이 가장 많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천이십이 년 영치금 순위 일 위는 조국 교수의 아내 정경심 교수입니다. 정 교수는 영치금 계좌가 만들어지고 몇 달 만에 지지자들로부터 이억 사천만 원의 입금이 되었다고 하네요. 자, 보시다시피 영치금은 힘든 교도소 생활을 견디게 해주는 것으로 영치금이 있느냐 없느냐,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교도소 생활이 천지 차이로 달라집니다. 그렇다 보니 재소자에게 영치금은 매우 중요한데요. 그럼 이 같은 영치금의 압류를 할 수 있을까요? 영치금의 성격을 보면 교도소 생존 수단인 면도 있어 이를 압류하는 것은 인권 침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교도소에서 기본적인 숙식을 제공하고 죄를 지었기에 어느 정도 열악한 생활 환경은 감수하는 것도 맞기 때문에 딱히 압류를 금지할 필요 없지 않나 싶기도 하는데요. 돈을 빌려주고 못 받고 있는데 그 사람이 교도소에 가 영치금으로 호의호식하고 있다면 괘씸해서 백 원이라도 받고 싶고 고생을 시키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것입니다. 그래서 영치금이라도 압류하고 싶은데 가능하냐는 인터넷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이에 민사집행법상 백팔십오만 원 이하 금액은 최저생계비로 간주하여 압류금지 채권으로 하지만 영치금 노역비는 최저생계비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단돈 십만 원만 있어도 압류하고 추심이 가능합니다. 즉 법에서는 정부에서 주는 밥이나 물품으로 최저생계가 보장되는 것으로 보는 것이죠. 영치금이 없으면 매우 힘들기 때문에 영치금 압류는 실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치금 압류를 안 하는 조건으로 사기 피해 금액 일부를 변제해주기도 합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기관들도 영치금을 압류하기도 합니다. 서울시는 영치금을 활용한 비양심 체납자들의 여유로운 수감 생활을 막아 세금 납부를 유도하겠다는 취지에서 마흔다섯 개 교정기관, 천만 원 이상 고액세금 체납자 이백이십오 명에 대한 영치금, 작업장려금, 근로보상금 등을 압류 조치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영치금과 압류에 대하여 이제 어느 정도 이해되셨나요?
물론 중요한 것은 교도소에서 영치금 받는 일 없도록 조심하는 것이겠죠. 법률 상담은 법무법인 내일로 직접 전화주시거나 카카오 채널을 이용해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